네, 가스켓과 샤워, 샤워망을 끼는 방법입니다. 가스켓 같은 경우에는 고무로 되어 있는데 그 위에 로고와 글씨가 있는 면이 윗면이 되고요. 아무것도 써져 있지 않은 맨질맨질한 면이 아랫면이 됩니다. 샤워망과 가스켓을 이런 방식으로 껴주시고요. 끼실 때는 처음에 일단 손으로 살짝 눌러주시고요. 아까 빼실 때는 일자 드라이버로 빼셨는데 꽂으실 때는 반대편에 십자 드라이버로 바꾸셔서 고무 부분을 삼백육십 도 네 부분 내지 여덟 부분을 살짝살짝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신 후에 마지막으로 포터필터를 장착을 해서 한 번 더 꽉 껴주십니다. 이러시면은 교체가 완료되었습니다.